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대형주 분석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제 또 지수가 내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러시아 전쟁이 이제 뭐 16일, 내일이죠. 16일 뭐 침공 예정이 돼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또 이제 증시가 조금 더 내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슬슬 이제 바닥을 찾아야 될 때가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국내 증시에는. 예, 지금 현재 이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이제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 뭐 전쟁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 러시아는요, 예전 소련 시절 때부터 계속해서 원래 정책이 남하 정책입니다. 예전에는 영토 확장 때문에 이제 남하 정책을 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 결국은 이제 러시아의 기조가 남하 정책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갖다 계속 건드는 거고, 지금 뭐 나토에 한테 이제 러시아가 제안한 부분이 이 받아들여지면은 좀 조용해지는 건데, 항상 몇 년 전에도 그랬고요. 또 몇 년 후에도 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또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전쟁이 난다 안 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하다가 차라리 전쟁이 확 하잖아요. 그러면은 며칠 바바박거리고 끝나요. 1년이 가겠어요? 뭐 몇 달이 가겠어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증시가 이제 거의 이제 이러한 그 이 위기감, 공포감 이런 게 왔을 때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저점을 지금 만들고 있는 그런 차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각종 안 좋은 얘기가 지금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은 천연가스 또 각종 원자재, 국제 유가 이런 게 지금 이제 오른다. 그래서 그것이 경기 둔화에 어떤 빌미를 제공할 것이다. 그랬는데 안 그래도 항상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주가는 항상 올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바닥이면은 누군가 주가가 싸지면 누군가 사더라도 살라고 들어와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가 이제 아, 바닥을 다가가고 있구나. 나중에 좋을 때 주식해야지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물려요. 자, 여러분 삼성전자를 보세요. 삼성전자, 카카오 항상 좋을 때 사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 떨어져 있잖아요. 10만 원 간다 그래서 9만 원에 사고 17만 원인데 15만 원에 사고, 그러니까 지금 반토막이 나 있고, 그렇죠? 이렇게 주가가 반토막이 나 있을 때, 지수가 반토막이 났을 때 들어가야 여기서 떨어져봤자 얼마나 더 떨어지겠냐 이거예요. 예, 각종 악재가 지금 다 노출이 되는 상황에, 예, 그거를 꼭 지금이 공포의 시기가 가장 최저점에 살 수 있는 시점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이제 원래는 이제 최고의 이제 이 또 떨어지는 데 이슈였어요. 금리 인상이. 자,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은 미국 금리 인상이 이제 최고의 이제 이 하이라이트를 찍는 겁니다. 지금 3월 달에 금리 인상한다 그랬는데 빨리 금리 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예를 들어서 3월 땡땡일 하고 이제 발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악재는 이걸로 끝나는 겁니다. 단기 악재는 이 기대감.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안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그러니까 나쁜 기대감이죠. 그것이 끝나요. 그래서 항상 금리가 인상된다고 하면은 그 날이 거의 저점입니다. 최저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찌그럭찌그럭 하다가 그 다음에 쫙 올라요. 그때 오를 때 왜 금리가 오르는데 오르냐? 아니 당연히 금리를 올릴 만한 이유가 뭐예요? 경기가 살아난다. 여러 가지 좋아진다. 지표다 뭐 이런 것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살만해지네. 이제 경제가 잘 돌아가네. 그러니까 금리 올려도 되겠네. 그리고 거꾸로 생각하면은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살만해져. 그러면 기업이 좋아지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가 올라가야겠네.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오른다고요. 제가 30년 동안 주식하면서 이런 위기를 뭐 한두 번 매년 이런 위기는 또 1년에 두세 번씩 옵니다. 네. 근데 이 두세 번 오는 동안에 항상 어땠냐면은 항상 이렇게 하고선 주가는 올랐어요. 네. 그래서 빨리 금리 인상이 확정이 되고 날짜가 3월 며칠이다 하고 확정이 되면은 네, 그때부터 주가는 바닥을 찍는다. 그리고선 이제 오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뭐가 있습니까? 3월 달에 대선이 있죠. 항상 역대 대통령이 대선에서 이제 정권이 바뀌든지 뭐 대통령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대통령이 바뀌면 그냥 같은 민주당에서 되던 국민의힘에서 되던 또 뭐 제3의 인물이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어요. 주가는 올라요. 누가 되던 그러잖아요. 예전에 한 대통령이 이제 되면 나 3000포인트 가겠다. 그 대통령 됐을 때 3000포인트는 못 가더라도요. 주가는 올랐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번에 대통령 되신다는 분이 또 5000포인트 얘기를 하고 계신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5000포인트는 지금 당장은 못 가겠죠. 그런데 이름 말에 힘입어서 각종 노믹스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경제노믹스를 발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부 정책주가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정부 정책주. 그래서 이 정부 정책주가 정말로 10배가 가고 또 20배가 가는 종목이 이게 바로 올해 상반기에 탄생을 합니다. 되나 안 되나 보세요. 항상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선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올해 대통령은 참 리스크가 많아서 그런지 세력들이 그만큼 안 움직였어요. 그런데 대선이 끝나고 확실한 대통령이 이제 선별이 되면, 당선이 되면 그분이 어떤 분이든 간에 본인의 이 이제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업적에 맞는 정책이 바로 주식시장에서 정책주로 엮이면서 그 세력들이 그동안 대선주로 많이 못 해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 해먹기 위해서 무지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금 누가 보더라도 주가가 떨어질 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진다, 덜 떨어진다 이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더 떨어지면 더 싸게 사는 거니까 더 이상 밀 자리도 없고요. 그래서 금리 인상이 3월 달에 확실시 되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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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빨리 터져버렸어야 돼요. 터지던지 아니면은 자 그래 그러면 우리 제안을 받아들였으니까 여기서 끝. 이런 얘기가 언제 나와요? 3월 달에 나와요. 3월 달이 되면은 각종 불확실성이 확실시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쁘게 결정이 되던 좋게 결정이 되던 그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냥 불확실성이 끝나면 나쁜 걸로 끝났어. 그러면 더 이상 나빠질 리가 없는 거고, 좋게 끝났어. 그러면 아이고 좋게 됐네. 그러고 올리고. 그래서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과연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느냐, 그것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고, 그런 종목을 바로 우리가 홍주식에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바로 우량주 중에서는 외국인 기관이 들어오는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얘네들은 그런 어떤 종목을 끌어올려야 될지를 지금 미리, 지금 이렇게 지수가 떨어져서 좋은 종목들이 엄청 떨어졌을 때 이때 벌써 판별을 해놓고 있다 이겁니다. 그것을 저도 같이 판별을 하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들, 지금 여러분들 급등주들 어떻습니까? 이 하락장에 최근에 뭐 엄청난 수익이 빵빵 나고 있죠. 한국석유, 뭐 중앙에너비스 이런 종목들 이렇게 주가가 지수가 곤두박질을 치고 있는데 종목들은 수익이 납니다. 막 20%씩 뭐 10몇 프로씩 수익이 나요. 왜요? 바로 기법의 자리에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기법도 하락장에 20%씩 먹을 수 있는 기법을 오늘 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기법에 맞는 급등주들, 자 그리고 또 지수가 이제 반등이 나왔을 때 지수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수급주들 준비를 딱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외국인과 기관이 짱짱하게 들어오는 이 수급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SK하이닉스가 계속 많이 잡혀요. 뭐 최고의 지금 이 하락장에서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SK하이닉스인데, 자, 이 지금 뭐 기관과 외국인에서 들어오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최고예요. 지금 보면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해가지고 쌍끌이로 들어온 게 지금 7,660억이나 됩니다. 다른 데서 들어온 건 몇백억 들어오는데 7천억이 넘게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차트를 보면서 공략할 타점을 한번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역시 금융주들, 하나금융지주, 그 다음에 KB금융 이런 은행주들 제가 지금 탑픽으로 꼽고 있죠. 우리금융하고 하나금융, KB금융.
자, 지금 돈 들어보면 997억, 864억 이렇게 짱짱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리는 수급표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예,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수급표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급표 문자로 신청하셔서 많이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SK하이닉스부터 보도록 합니다. 자, 왜 오늘 SK하이닉스가 이제 빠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또 신고가까지 딱 내고 종가상으로는 신고가였는데 종가가 아니라 고가로 치면은 전고점 못 넘었어요. 예, 못 넘고 떨어지니까 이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자, 이번에 올랐다가 떨어져요. 떨어지면은 또 한 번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자, 지난번처럼 중심선까지 또 떨어지면은 참 thank you 하겠죠. 지난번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중심선 오면 반등 나라고 이때부터 한 달 전부터 얘기했어요. 그죠? 한 달 전부터 얘기해가지고 여기까지 진짜 떨어질까? 저도 몰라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떨어진다면 여기가 저점이다라고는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진짜로 거기 딱 찍고선 그 다음날부터 슈퍼 반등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 떨어지게 되면은 떨어지고 있으면 요 envelope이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요. 그리고 121선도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주가 갔다가 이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요 다음에 envelope이나 121선이 오면 어떻게 해요? 예, 여기가 또 한 번 멋진 반등의 자리가 된다. 다시 반등 나올 때 전고점 돌파를 그 다음에 시도를 할지 전고점 돌파 못할지는 올라가는 거 보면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되죠. 자, 그래서 하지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를 기다려서 들어가면 이렇게 멋진 반등이 나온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으냐 안 높으냐는 뭐예요? 바로 수급. 외국인과 기관이 수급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그러면은 주가가 내려올 때까지 가만둬. 쭉 내려와. 오, 내려오네. 오, 여기 121선 왔어. envelope 왔어. 왔는데 이때 수급이 보니까 오, 계속 들어와. 이때는 떨어질 때도 들어오고 오를 때도 들어오고 다 들어왔단 말이에요. 떨어질 때도 계속 들어오고 있어야 돼요. 들어오고 있다가 들어오고 있는데 저점까지 내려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런 애들은 다시 반등이 나와서 고가권까지 다시 끌어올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지금 내려오면은 반등 나올 종목으로 딱 보고 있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KB금융. KB금융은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나서 한번 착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잘 안 떨어지죠. 떨어질라 그러면 아래꼬리 달고, 떨어질라 그러면 아래꼬리 달고, 예, 누군가는 계속 버티면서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외국인이 그동안 예, 중심선, 여기도 중심선이죠. 중심선에서부터 반등이 쭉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기로 들어섰어요. 바로 꺾이지는 않아요. 워낙 힘이 좋아가지고 지금. 하지만 이제 슬슬 한번 또 조정이 나올 타이밍이 된다. 얘 스타일이 그래요. 봐요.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일 동안 횡보했어요. 5일 동안 횡보하고 이제 뺀단 말이에요. 지금 올라왔죠. 올라와서 지금 보면은 자, 이제 하나, 둘, 이틀 동안 횡보하기 시작했죠. 오르고 나서 더 이상 안 오를 때 이틀 동안 횡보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조금 더 횡보가 나온 다음에는 나올지 아니면은 그 다음에 방향성이 나올지는 이제 조금 더 지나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완전 보면 얘 스타일이 이때도 올랐을 때도 주로 이런 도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십자형 모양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이런 모양이 나오고 나서 방향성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즉 샛별형 캔들은 방향성을 갖다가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된다. 그래서 KB금융이 이런 십자형 도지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갈지 올라갈지, 예, 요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내려오면은 사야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신고가를 내면 한 번은 눌려요. 그래서 눌리면 그 타점이 중심선이 될지 60일선이 될지 21선이 될지, 그것은 어떻게 해요? 딱 내려오는 거 보면은 어디를 지지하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KB금융 계속해서 외국인의 수급이 짱짱하기 때문에 내려올 때도 외국인의 수급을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좋은 자리는 어디예요? 중심선이죠. 60일선하고. 얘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예, 또 멋진 반등 나옵니다. 예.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몰라요. 하지만 내려오면은 thank you죠. 네. 그러니까 항상 주식은 그렇게 해야 돼요. 잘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오면은 반등이 나온다. 그러한 자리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홍주식에서 여러분들께도 맨날 얘기했잖아요. 중심선은 여기까지 오면 반등 나와요. 아, 여기까지 올지 안 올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오면 반등 나오지. 그러면 아니 KB금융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중심선 오면 반등 나온다고 그렇게 떠들었는데 그때 오니까 어때요? 결국 반등이 멋지게 나오잖아요. 예. 자, KB금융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나와서 뚝 내려오면은, 예, 또 멋진 반등이 나올 것이다. 예. 근데 그 시점이 금리 인상 전이어야 돼요. 이제 핵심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금리 인상 전에 떨어져야 반등이 나오죠. 금리 인상이 발표 나가지고선 떨어지게 되면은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확정이 되고 뭐 0.5%, 뭐 0.25% 올리겠다 이런 식으로 딱 확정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얘 올라요, 안 올라요? 안 올라요. 금리 인상 전에 떨어져야 반등이 나오는 거지, 금리 인상한 다음에 떨어지게 되면은 그거는 다 해먹고 이제 나가는 것이다. 그런 거 무슨 기법의 자리니 뭐니 해가지고 들이댔다가는 예, 코피 터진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금리 인상 전에 떨어지면 반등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요. 자, 이것도 지금 이제 슬슬 엄청나게 이제 기대감이 높은 종목이었는데, 기관에서 이제 시작할 때 많이 샀다가 최근에 요 주가 요렇게 떨어질 때 좀 팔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외국인이 팔고 기관은 조금 사고. 자, 그런데 LG 에너지 솔루션도요, 좀 이제 한번 떨어져야죠. LG 에너지 솔루션을 요 양봉 나왔을 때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올라갔어요. 그죠? 자, 그리고 쭉 떨어진 다음에 요 44만 원을 깨고 40만 원이 예, 간당간당 한다. 40만 원을 깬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예, 또 한번 예, 이 자리에서는 반등, 멋진 반등이 또 한번 나올 타이밍이 된다는 겁니다. 일단 1차적인 부분은 44만 원, 그 다음에 2차로 마지막 지지가 되는 부분이 40만 원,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이제 또 한번 내려오는데 요 음봉이 봐요. 음봉이 하나, 둘, 셋 음봉이죠. 네 번째 쉬어요. 그리고선 다섯, 여섯 번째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음봉이 하나 더 나오면은 44만 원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44만 원 지지하는 캔들이 나오는지 아니면 44만 원을 깨면은 별로예요. 안 깨야 돼. 안 깨고 딱 버티면 그 다음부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삼성전자요. 삼성전자도 지금 73만 원에서 계속해서 이제 일단 아래 꼬리를 계속 달구면서 버티고는 있죠. 버티고 있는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71만 원 전저점 부근에 오느냐, 여기가 또 반등 시점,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 중심선 76,000원 여기를 돌파해서 안착을 시켜주느냐, 딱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지금은 올라갈지 내려갈지 눈치 보고 있는 자리예요. 눈치 보고 있는 자. 자, 그러다가 한번 뚝 떨어지면은 또 저점이기 때문에 반등의 소지가 있고, 그 다음에 안 떨어지고 이제 반등이 나오다가 어디까지 와야 돼요? 중심선을 넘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난번에도 중심선까지 딱 오니까 딱 떨어지잖아요. 그만큼 중심선의 지지 저항이 세기 때문에 중심선을 넘어주고선 안착하면은 어떻게 해요? 더 간다는 얘기고요. 자, 그렇지 못한다 그러면은 주가가 내려가지고 오히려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기를 보고 저점에서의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가 드디어 이제 오랜만에, 예, 아주 오랜만에 이제 또 이 18만 원을 깨서 그런지, 예, envelope 근처까지 또 내려와서 그런지 외국인과 기관이 한꺼번에 싹 하고서 오늘 들어왔어요. 주가가 이제 워낙 싸졌으니까 예, 한번 이제 단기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지금 볼 수 있는데, 여기를 이제 저점으로 만들 것인지, 예, 아니면 또 뭐 일시적으로 잠깐 단기 반등 나오고 또 떨어질 것인지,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네, 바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면서 5일선 위에 안착을 하느냐 마느냐는 거예요. 일단 이제 쭉 떨어지다가 주야장창 외국인이 팔다가 하루 들어왔어요. 들어오는데 기관에서 들어온 게 이제 좀 보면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골고루 조금씩이나마 쭉 들어왔어요. 자, 이제 5일선 위에 안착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들어오느냐, 요 수급이 이제 앞으로의 관심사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현대차는 이제 슬슬 이제 저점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양봉 나온 거 외국인 기관이 들어온 것은 의미가 있다. 이 이후에 과연 오늘 하루만 반짝거리고 또 떨어질 것이냐, 지난번처럼. 지난번에 떨어진 건 이건 뭐예요? envelope이니까, 첫 번째 envelope이니까 짝 하고 반등이 나왔던 거지만, 이번에 나오는 것은 envelope이라고 그래도 좀 애매하고 좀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정말로 이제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그 다음에 5일선이 안착을 할 것인지, 이것이 이제 앞으로의 최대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이 현대차 과연 저점을 이룰 것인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기아는요. 기아는 다시 이제 전저점 부분까지 슬슬 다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한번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팍 하고 한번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전저점 부근 75,000원 부분까지 한번 확 내려온다든지 이러면은 반등이 나오는 거고요. 단기 반등이 이렇게 쫙 하고 나오는 거고요. 안 그러고 이제 질질질질 행보하고 있으면은 이제 박스권 저점을 갖다 만드는 겁니다. 앞으로의 이제 움직임이 이제 다 왔어요. 거진 저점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버티면서 5일선과 21선을 돌려가지고 돌려치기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투매가 일어나면서 확 한번 전저점까지 그러면 확 당겨가지고선 밑으로 패대기를 쳐놓고선 V자 반등이 나올 것이냐, 딱 요거예요. 이제 다 왔어요. 이제 결정할 때예요. 자, 그렇게 해서 기아는 어떤 패턴으로 이제 반등을 시킬지 한번 지켜볼 타이밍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LG전자입니다. 자, LG전자는 12만원, 예, 이 지금 심리적인 이 지지선이었던 12만원 근처까지 이제 슬금슬금 다 오고 있어요. 자, 지금 뭐 지난번에 엔벨 찍고 반등이 이제 121선까지 나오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있는데 슬금슬금 거래량은 없고요. 예, 슬금슬금 저점을 갖다가 지지를 하게 되면은 지난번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했다가 살짝 깼다가 또 올랐다가 또 살짝 깼다가 올랐다가 하면서 저점을 다지고 또 한번 멋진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난번에 중심선 넘어서 15만원까지 찍었단 말이에요. 다시 12만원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자, 이제 오히려 또 저점에서의 지지 여부를 보고선 들어갈 타이밍이 오고 있다. 물론 지금 대형주들, 수급주들은 어디가 저점일까 하고 저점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12만원을 깼다 갈 수도 있고 12만원 지지했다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점 부근에서의 이제 이 타이밍을 한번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뭡니까? 대형주들은 수급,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는지. 자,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오니까 조금 더 내렸죠. 그런데 이제 저점을 찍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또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5일선 위에 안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한번 올라요. 이거 봐요. 이때도 한번 쭉 12만 원을 한번 살짝 깨요. 근데 이틀 만에 오릅니다. 이틀 만에 12만 원을 복귀를 하고 5일선 위에 타니까 그때부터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요번에 또 전저점 부분까지 거진다 내려오면서 12만 원 근처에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5일선. 5일선 위에 안착하게 되는가? 요걸 볼 타이밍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또 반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상당히 지금 좀 어렵고 공포스러운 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선 저는 이제 또 한번 이 저점에서의 반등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종목별로 종목별로 순환매를 하면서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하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런 분들은 또 홍주식과 함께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성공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봅니다. 자, 장이 맨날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항상 장이 어려운 게 이 정도 지속이 되면은 또 한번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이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장에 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